이게 통계 맞습니까? 통계 기본조차 지키지 않은 아주 악의적인 전형적인 부풀리기 아닙니까 이거? 그렇게 해서 K방역을 조롱하고 정부의 방역이 실패했다고 낙인 찍어서 정부와 국민 사이의 신뢰를 흔들고 이렇게 만드는 것이 언론의 목적인지 도무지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전형적인 혹세무민형 보도 행태 아닙니까? 어제 저는 코로나 극복을 위하여 공정한 보도를 언론에 간곡히 요청한 바 있습니다. 그런데 어저께 모 언론사에서 제가 보기에는 아주 이상한 통계로 K방역을 조롱하는 유감스러운 기사가 보도돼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어제 한 언론이 한국 방역 구멍 뚫리며 세계 최고 수준 K방역의 치욕이라는 제하의 기사를 보도하면서 그 근거로 최근 한 달여간 주요 국가별 코로나19 관련 지표 증감률이라는 통계표를 실었습니다. 11월 13일부터 12월 21일까지 미국, 브라질, 프랑스, 영국, 일본, 중국, 한국을 대상으로 신규 확진자, 신규 사망자, 치명률 10만 명당 확진자를 구분 비교해서 통계를 작성했습니다. 이 통계표에 의하면 한국은 신규 사망자가 2300%나 폭증하고 신규 확진자가 385%나 증가하고 있는 세계 최악의 코로나 확산 국가로 나타나 있습니다. 세계에서 코로나 감염이 가장 심각한 것으로 알려진 미국의 신규 사망자 증가율 49%, 신규 확진자 증가율 200%보다 비교할 수 없을 정도입니다. 이 통계대로라면 말 그대로 한국은 세계 최악의 코로나 확산 국가라는 오명을 뒤집어 쓸 충격적 통계입니다. 그런데 과연 실상이 그러합니까? 지금 한국이 코로나 감염 확산이 세계 최악의 수준입니까? 21일 현재 미국은 신규 확진자는 40만 명이 넘고 한국은 926명입니다. 21일 현재 통계입니다. 오늘은 그 아래입니다. 미국은 신규 사망자 수는 2,747명이고 21일 기준입니다. 한국은 24명입니다. 왜 이런 터무니없는 이상한 통계가 작성되었는지 그 통계 내용을 분석해 봤더니 11월 13일 한국의 사망자는 1명이었고 12월 21일 사망자는 24명입니다. 그 사이 사망자가 23명이 늘었으니 사망률이 2300% 증가했다는 것입니다.
이게 통계 맞습니까? 통계 기본조차 지키지 않은 아주 악의적인 전형적인 부풀리기 아닙니까 이거? 또 이 같은 신문은 같은 기간에 10만 명당 확진자 수 증가율이 우리나라는 80%로 71%인 미국보다 높아서 세계 최악 수준이다. 이렇게 보도를 합니다. 10만 명당 확진자 수가 11월 13일 3,076명에서 12월 21일 5,261명으로 증가한 미국과 같은 기간에 54명에서 98명으로 증가한 한국이 비교 대상이 됩니까? 두 자리 숫자와 네 자리 숫자라는 숫자 단위를 무시하고 단순히 백분율로 환산해서 단순 비교하는 것이 이게 통계 어떤 목적으로 이런 통계를 만들어서 이런 자극적인 제하의 기사를, 제목의 기사를 보도하는지 저는 잘 아무리 봐도 이해가 안 갑니다. 이건 기본이 안 지켜진 통계 아닙니까? 그렇게 해서 K방역을 조롱하고 정부의 방역이 실패했다고 낙인 찍어서 정부와 국민 사이의 신뢰를 흔들고 이렇게 만드는 것이 언론의 목적인지 도무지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전형적인 혹세무민형 보도 행태 아닙니까? 저는 해당 언론사가 이렇게 정부 이상한 통계로, 이게 고의적으로, 저는 아주 고의적으로 맞춤형 통계를 만들었다 이렇게 보는데요. 이렇게 작성을 해서 정부 방역에 찬물을 끼얹는, 그리고 정부와 국민 간의 이 방역 전선에 틈을 만드는, 이렇게 보도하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한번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